자, 우리는 가입이 끝났습니다. 이제 우리 상점을 예쁘게 꾸며 보셔야 되죠. 점포를 얻으셨고요. 인테리어를 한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테마를 고르고요. 템플릿을 고르시고요. 그렇게 하시면 돼요. 인테리어 공사를 우리가 직접 한번 해볼게요. 문제는요, 간단한 방법과 복잡한 방법이 있는데 어느 거 하실래요? 간단한 방법이 쉽고 간단합니다만, 우리 옛날에 그런 말 한 적이 있어요. 거의 대부분의 문제의 해답은 우리가 골치 아프고 머리 아픈 그 다음에 있다고요. 사실은 기본 템플릿을 사용하시는 게 맞습니다. 복잡한 템플릿을 사용해야 고객들이 보시기에 훨씬 더 다양하고 화려한 내용으로 볼 수 있는데요. 저희가 제품을 지금 당장은 4개, 5개, 6개, 7개 못 올려요. 그래서 5개 미만인 제품만 사용하실 때는 너무 화려한 인테리어에 비해 제품이 하나밖에 없다, 초라할 수 있잖아요. 그리고 우리는 개인이고 연습해 보기로 했으니까요. 나중에 얼마든지 복잡한 템플릿으로 넘어올 수 있어요. 기본으로 먼저 시작해 볼게요. 저 제일 왼쪽 위쪽에 빨간 네모 보이시죠? 카테고리가 쭈루룩 있습니다. 순서대로 가볼게요. 카테고리 보이시죠? 테마 관리라고 있습니다. 왼쪽 테마를 쓸 거예요. 기본 상품이 5가지 미만일 때 주로 사용하는 전용 테마가 있습니다. 두 번째, 배경 관리. 배경 관리 안 하셔도 됩니다. 기본을 적용하거든요. 레이아웃 관리 안 하셔도 됩니다. 모바일은요, 더 쉬워요. 적혔죠? PC에서 바꾸면 그대로 적용됩니다. 끝! 상품이 여러 가지가 있고 구색이 많으면 사람들이 많이 와서 많이 사가는 걸까요? 아닐 수 있어요. 세상에 이건 저밖에 안 해요. 그러면 되게 화려한 템플릿이 아니더라도요, 저만 파는 물건이잖아요. 이걸 보고 충분히 사실 수 있어요. 그러니까 실망하지 마세요. 너무 덩그러니 제품이 달랑 느낌이 들지 않을까요? 아니요, 우리는 지금 상품 하나를 등록해 보는 것으로 충분합니다. 그 다음 카테고리 얘기인데요. 공장 유니폼, 사무용 유니폼, 병원 유니폼, 체험 유니폼, 이런 분류를 하는 걸 카테고리라고 하잖아요. 그런 분류를 하기에 지금 여러분들의 제품은, 우리의 제품은 하나밖에 없기 때문에 카테고리 분류 안 할게요. 간단하죠? 왜 이렇게 좀 더 복잡하고 좀 더 다양한 걸 해보고 싶어요. 걱정하지 마세요. 뒤에 훨씬 많은 내용이 남아 있습니다. 이제 다 인테리어 공사가 끝났어요. 인테리어 공사라고 할 것도 없죠. 그냥 간단하게 인테리어 했어요. 그러면 우리 상품을 이제 등록을 해야죠. 예시를 들기 좋게 신발 상품을 등록을 해보겠습니다. 관리자 화면에서요, 제일 왼쪽 창을 잘 보셔야 돼요. 저 왼쪽 까만 화면을 잘 보셔야 돼요. 상품 등록이라고 보이시죠? 상품 등록에 가십니다. 이제 우리 상품을 올려볼 거예요. 눈으로 잘 따라오세요. 상품 등록을 누르시면 이렇게 아주 긴 화면이 먼저 보이실 거예요. 보이면 저 지금 빨간색 보이시죠? 빨간색 점은 필수예요.
나머지는 안 하셔도 돼요. 그럼 나머지는 하지 말까요? 안 됩니다. 이유가 있어요. 네이버는 네이버 검색 로봇이라는 게 있습니다. 그래서 그 로봇이 계속해서 정보를 불러드리거든요. 그러면 우리는 최대한 저희가 가진 정보를 많이 드려야 네이버가 좀 더 빨리 많은 검색을 해줄 수 있습니다. 결국 저희 제품이 노출이 되어야 되는 거잖아요. 그 노출을 위해서 저희가 정보를 최대한 많이 드린다고 생각을 하셔야 돼요. 귀찮아도. 자, 이거 다 할 거예요. 저거 순서대로 왼쪽에 보이는 약 열 몇 가지 순서를 다 따라가 볼 겁니다. 첫 번째, 카테고리 설정을 하게 됩니다. 우리 신발은 어떤 카테고리에 들어가게 될까요? 클릭하다 보면 세부 카테고리가 계속 나오거든요. 뭐 예를 들면 남자 신발, 그 밑에 스니커즈, 뭐 어떤 디자인 이런 식으로 계속 내려가거든요. 그런 카테고리를 정하시면 되고요. 두 번째, 상품명을 작성하시게 됩니다. 우리 아까 전에 우리 샵명 정하듯이 상품명을 정하시면 됩니다. 신발, 나이키 운동화, 아디다스 운동화, 이건 상품명이 아닌 거죠? 이런 상품명들 있잖아요. 지금 저기 적힌 건 남자 6.5cm 키높이 스니커즈라고 적혔어요. 저게 우리 상품이 될 거예요. 상품명을 여기 검색 품질 체크라는 보이시죠? 이것도 똑같아요. 중복 검사라고 말하기는 좀 그렇고요. 이게 우리 상품과 상품명이 연관관계가 충분한가를 체크해 보는 거거든요. 체크했을 때 잘 되었습니다 라는 말이 나오면 확인하시면 돼요. 만약에 이게 안 나온다면 말을 좀 적당하게 바꾸셔야 될 거예요. 만약에 운동화를 팔러 왔는데 갑자기 맛있는 피자, 말도 안 되는 얘기를 하면 여기서 인증이 처음부터 안 될 겁니다. 비슷한 말을 쓰셔야 돼요. 그 다음 판매가와 재고 수량을 적게 됩니다. 판매가를 작성하실 때 반드시 생각하셔야 될 게 있어요. 여러분들은 사업자가 아니라 개인이라서 부가세, 종합소득세, 원천세, 갑근세, 을근세, 뭐 세금을 알 필요는 없어요. 당장은. 대신 그건 알고 계셔야 돼요. 초기 10,000원에서요, 나중에 10%는 세금으로 내셔야 돼요. 부가가치세라는 우리나라에서 만들어진 세금이 있는데요. 모든 상품을 판매를 하시면 10%는 국가에 부가세로 내셔야 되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가격을 선택하실 때 저는 9,000원 받고 싶은데요 라고 하면 처음부터 9,900원으로 적어 놓으셔야 여러분은 9,000원을 받을 수 있어요. 다시 말해 여러분들이 단가를 설정하실 때 여러분들이 생각하는 단가보다 10%만 더 적으시면 돼요. 두 번째, 재고 수량입니다. 이건 있으면 되게 좋아요. 더더군다나 우리는 상품이 종류가 하나밖에 없잖아요. 그러면 이 재고 수량을 체크해 두시면 나중에 품절을 걸어야 되고 이런 문제들이 좀 덜 생겨요. 제가 만약에 이걸 100개를 만들었어요. 100개를 만들었는데 130개가 팔리면 안 되는 거잖아요. 물건을 받으실 100분과 배송을 받지 못할 30분이 생기시면 그 30분의 고객이 우리에게 클레임을 걸기 때문에요. 재고 파악을 잘 하시는 게 좋아요. 그 재고 수량을 적어 놓습니다. 그러면 저 재고가 끝이 나면 자동으로 판매가 중지가 되겠죠. 고객들도 이 물건이 재고가 있나 없나 확인하시기 좋아서 좋고요. 다음 옵션입니다.
옵션 옆에 빨간색이 없죠? 아, 이건 안 해도 되는구나. 지나가시면 안 됩니다. 운동화로 칠게요. 까만색 운동화, 흰색 운동화가 있어요. 우리한테. 까만색 운동화도 사이즈가 여러 가지가 있고 흰색 운동화도 사이즈가 여러 가지가 있잖아요. 그 옵션을 설정을 해 주셔야 돼요. 무슨 색상이 있는지 정해 주셔야 된다고요. 밑에 그 옵션을 좀 더 상세하게 쓰기 위해서 체크를 하시면 상세 옵션을 활용할 수 있습니다. 이걸 확대해서 한번 볼게요. 상세 옵션에서 재고 수량이 몇 개가 남았습니다 라는 걸 보여주게 될 건데요. 이 위에 재고 수량 관리하라는 게 또 나와요. 이거 뭔 말이야 이거? 이거랑 이거랑 같은 거 아니야? 라고 생각하실 수 있는데요. 보세요. 까만색이 다 팔렸어요. 그럼 끝난 건가요? 아니잖아요. 우리는 전체는 흰색도 있고 까만색도 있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그 까만색 중에도 어떤 사이즈는 품절이 났을 거고 흰색 중에도 어떤 사이즈는 품절이 날 거잖아요. 그걸 자동으로 관리해 줄 수 있게 체크를 해 주시면 그만큼 알아서 팔리고 나면 품절이 걸리고 그렇게 될 거예요. 여러분들이 상품을 볼 때 스크롤을 내리다가 어, 저거 예쁘다 하고는 눌러서 들어가시는 거잖아요. 아니면 글을 보시거나 매력적인 글귀가 있거나 매력적인 사진이 있을 때 클릭을 하시게 되거든요. 그래서 우리 제품을 한눈에 볼 수 있게 우리 제품을 가장 어필할 수 있는 사진으로 대표 이미지를 만드셔야 돼요. 네이버는 권장하기를 배경 없음을 권장합니다. 그렇다고 배경이 있는 걸 쓰면 안 된다는 아니에요. 근데 네이버는 배경 없는 걸 권장해요. 지금 보시다시피 배경 없는 흰 화면에 운동화 하나가 있네요. 어떤 경우는 이렇게 사람 다리도 없고 운동화만 있는 경우도 있는데요. 대표 이미지는 원하시는 걸 쓰시면 됩니다. 1000 곱하기 1000 픽셀로요. 그 다음에 상세 페이지를 만들 거예요. 상품을 클릭해서 들어가면 스크롤 내리면서 상품이 가지고 있는 정보들을 이렇게 쭉 나열해서 계속 스크롤 내리면 보이는 거 있죠. 그게 사실은 크고 긴 한 장의 사진이거든요. 그 긴 사진을 우리는 스크롤 내리면서 보는 거예요. 그걸 상세 페이지라고 합니다. 우리 회사에 대한 이야기, 우리 제품에 대한 이야기, 우리 회사 제품에 대한 리뷰에 대한 이야기, 우리 회사가 가지고 있는 배송 정책에 대한 이야기, 모든 이야기를 다 담아둔 걸 상세 페이지라고 하거든요. 그 상세 페이지를 보통 일반 기업체들은 웹디자이너나 MD들이 기획하고 웹디자이너가 디자인하게 되는데 우리는 그런 걸 능력이 없어요. 그래서 스마트 에디터로 만들어 볼 거예요. 만약에 블로그 써보신 분이라면 아주 쉽게 쓸 수 있을 거예요. 그냥 쓰시면 되는 겁니다. 일기 쓰듯이 글 쓰듯이. 요즘 트렌드가요, 예전처럼 뭔가 짜임새 있게 만들어진 것보다는 친구나 동료에게 간단하게 편지 쓰는 마음으로 가볍게 쓰시는 걸 더 선호하는 트렌드라서 오히려 이게 더 괜찮은 방법일 수도 있어요. 또 하나 좀 복잡한 내용인데 이걸 다 이해하신다면 여러분 이미 기초 소양을 갖췄다는 겁니다. 제가 네이버 검색 로직 로봇이라고 하겠습니다. 텍스트를 검색하는 게 제가 빠를까요? 사진 안에 있는 그 글을 변환해서 검색하는 게 빠를까요? 텍스트 안에 있는 글들을 뽑아내는 게 훨씬 더 쉽습니다. 사진 안에 텍스트를 변환해서 제가 정보를 취하는 것보다. 그러니 여러분들이 여기다가 일기 쓰듯이 글을 쓰시면 검색이 훨씬 더 잘 될 거예요. 노출도 잘 될 거고요. 작성하실 때 세 가지만 아시면 됩니다. 저 사진 넣는 거랑요, 구분선 넣는 거, 인용구 쓰는 걸 아시면 나머지는 다 쉬워요. 저기 플러스 버튼 보이시죠? 플러스 버튼을 누르시면 요 세 가지를 다 쓸 수 있습니다. 이거 어떻게 써요? 샘플을 보여드릴게요. 제일 위쪽에 따옴표, 인용구 보이시죠? 두 번째, 그냥 글쓰기. 세 번째, 구분선. 여기 지금 줄 하나 보이시죠? 구분선. 사진과 글을 구분해 주는 거예요. 그 사이사이에 사진을 집어넣으시면 됩니다. 글 하나 쓰고 구분선 넣고 사진 넣고 이런 식으로 쭉쭉쭉쭉쭉쭉쭉 써 나가시면 돼요. 그럼 이렇게 길고 긴, 아직 끝나지도 않았어요. 길고 긴 상세 페이지가 결국 하나가 만들어지게 되겠죠. 길면 길수록 좋다는 사람이 있고요. 길면 길수록 안 좋다는 사람이 있어요. 스크롤 피로도가 생긴다는 말을 쓰는데 요즘은 다행히 스크롤이 길든 짧든 상관없어요. 요즘 손님들은 스크롤 내리는 거에 대해서 그렇게 스트레스 받지 않아 해요. 예전에는 스트레스 받아 했거든요. 트렌드가 좀 변했어요. 다음, 상품 주요 정보를 넣습니다. 저희 회사 모델명, 아까 전에 그 모델명이랑 이 모델명이랑 좀 달라요. 왜 그러냐면 아까 전 거는요, 뭐 6.7cm 키높이 운동화, 이게 상품명이었다고 하면 여기서는 모델명을 쓰는 거예요. 우리 내부적으로 볼 모델명인 거거든요. 모델명 뭐 JC110, MD330 이렇게 왜 그런 모델명을 적어주시고, 이건 우리가 관리하기 좋은 거예요. 모델명을 적어두는 건. 그 다음에 브랜드는 크리스 슈즈, 우리 회사를 적었죠. 그 다음 제조사 조이 컴퍼니, 이렇게 제조사도 브랜드도 다 작성을 해주시면 됩니다. 지금 작성하는 것들이 다 모조리 노출될 거예요. 요거는 다음 화면이 아니고요. 그 밑에 계속 적어주는, 아직 끝나지 않았어요. 상품 주요 정보가요. 상품 주요 정보에서 이게 어떤 신발이냐, 키높이 신발이냐, 몇 센치냐 이런 정보를 계속 쓰게 됩니다. 거기서 속성을 더 입력할 수 있어요. 더 자세하게 해요. 저는 뭐 사이즈, 색깔 정도만 넣고 싶은데요 하라고 하면 여기서 멈추시면 되는데요. 이건 인조 가죽일까요? 천연 가죽일까요? 부터 해서 더 세밀한 내용을 더 쓰시고 싶으면 추가를 계속 하시면 돼요. 아까 전에 제가 뭐라고 말씀드렸어요? 귀찮겠지만 추가를 해서라도 끝까지 더 많이 쓰시라고요. 그래야 검색이 잘 됩니다. 저장을 누르시죠. 그러면 다시 돌아가요. 요 전 화면으로, 그죠? 요거 누르고 요 안으로 들어왔다가요. 다시 빠져나온 거예요. 빠져나오고 나면 이 밑에 계속 이제 작성을 하셔야 돼요. 우리는 상품 주요 정보가 끝나지 않았어요. 자, 그 다음이 그 아래쪽이 또 나옵니다. 원산지를 적으실 거고요. 미성년자가 구매하셔도 되는지도 적어 주셔야 될 거고요. 대체로요, 없는 걸 다 적진 않아요. 다 선택이 거의 다 되어 있거든요. 기본 세팅이. 그걸 굳이 바꾸고 싶을 때 바꾸는 거지. 요런 버튼 같은 경우는 거의 대부분 다 기본 세팅이 다 돼 있어요. 아직 안 끝났어요. 기본 세팅이 다 돼 있어요. 상품 정보 많이 썼죠. 많이 쓰고 나면 나중에 상세 페이지에 자동으로 이런 화면이 뜨게 될 거예요.
나중에 같이 한 번에 보여드릴게요. 다음, 상품 정보 제공 고시. 말 어렵죠. 식품 같은 거 보면요, 식품 뒷면에 보시면 한글 표시사항이라고 해가지고 원산지가 어디고 저저 보이지도 않는 것이 막 적어놓은 거 있죠. 그거예요. 그걸 우리도 해줘야 돼요. 신발에도 다 적어주시면 이렇게 상세 페이지에 뜰 거예요. 근데 하다 보면요, 약간 그런 느낌이 들 거예요. 아니, 했던 얘기를 또 하고 했던 얘기를 또 하고 썼던 걸 다시 쓰게 되고, 아, 귀찮아. 귀찮아 하지 마세요. 이건 여기서 검색이 될 거고요, 저건 저기서 검색이 될 거라서요. 다 쓰셔야 돼요. 귀찮아하지 마시고. 다음, 배송입니다. 새로 시작하는 거 아니야? 아닙니다. 아까 전에 그 열 몇 개인데요, 편의상 자른 거예요. 열 몇 가지를 계속하고 있는 중에 아직 안 끝났어요. 좀 더 가셔야 돼요. 아까 전에 말씀드렸죠. 녹색 버튼이 거의 다 켜져 있는 경우는 거의 대부분 손댈 게 없다고요. 눈으로 이렇게 보시고 지나가시면 돼요. 다만 언제? 제품을 우리 집에서 받고 우리 집에서 나가고 주문도 우리 집에서 받고 제가 다 할게요 하는 경우에는 손대지 말고 지나가시면 돼요. 다행이네요. 두 번째, 반품 교환지입니다. 하나 정도는 적어 주셔야 돼요. 반품비로 얼마 받으실 건지 이건 정해 주셔야죠. 만약에 교환한다면 왕복으로 받으실 건가요? 편도로 받으실 건가요? 2,500원 받으실 건가요? 3,000원 받으실 건가요? 정하셔야죠. 여기는 3,000원, 6,000원 돼 있네요. 정하시면 돼요. 다음, 서비스. 이거 잘 적어 주셔야 돼요. 예를 하나 드려드릴게요. 고양이를 전자레인지에 넣고 돌린 할머니가 계십니다. 미국에. 실제로 그 할머니는 전자레인지 회사에 고소를 합니다. 할머니가 승소했습니다. 전자레인지 회사는 할머니에게 배상을 해주셨어요. 무슨 말도 안 되는 이런 경우가 있냐고. 그런 일이 실제로 미국에서 일어났습니다. 전자레인지에 고양이를 넣고 돌리지 마세요라는 문구가 없었기 때문이죠. 똑같은 얘기입니다. 서비스에 관련해서 최대한 친절하게, 다만 최대한 많이 애프터 서비스에 대한 규정을 얘기를 많이 해주셔야 돼요. 이를테면 이런 거죠. 외부에서 착하신 흔적이 있는 경우에는 반품이 불가합니다. 교환 불가능합니다. 라고 꼭 고지를 해주셔야 돼요. AS의 특이사항에 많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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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적어 놓으셔야 여러분들이 전화도 좀 덜 받아요. 혹시 이거 잘 모르시겠으면요, 다른 업체들, 다른 곳에 가셔서 제일 아랫단에 내려와서 보시면 이런 애프터 서비스 특이사항이라는 란이 있어요. 그걸 보고 참고하세요. 다음, 어라? 두 칸이 띄었어요. 추가 상품 구매 혜택. 추가 상품은요, 저희 상품은 이거 놓고 이거랑 유사한 상품을 하나 더 같이 끼울 수 있어요. 이게 버전 A고 버전 2라면 끼울 수 있는 건데 지금은 편의상 우리는 한 개만 하기로 했으니까요. 이건 그 다음으로 넘어갈게요. 다음, 구매 혜택 조건. 이걸 사고 리뷰를 쓰시면 돈을 더 드릴게요, 뭘 더 해줄게요, 뭘 더 해드릴게요 하는 건 고객을 향하는 일종의 CS 아니면 고객 만족 서비스 쪽이고 품질 관리 서비스 쪽이기 때문에요. 상품 등록하고 무관한 내용이라서 지나쳤어요. 궁금하시면 저거는 저 두 탭은 다시 한번 더 만들어 드릴게요. 오늘은 상품 등록 매뉴얼이라고 생각하셔야 돼요. 검색 설정은 이거 같은 경우는요, 그냥 우리 인스타 하실 때 또는 블로그 쓰실 때 샵 뭐뭐뭐 태그 치는 거랑 똑같아요. 태그 쓰시는 걸 생각하시면 돼요. 대신 쓰지 않으셔도 되고요. 클릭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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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시면 여기 밑에 태그가 발생이 됩니다. 태그가 검색 로봇에 검색이 된다는 건 잘 알고 계시리라고 믿을게요. 태그 설정을 마치시고 나면 돌아오시면 됩니다. 요 밑에 잘 안 보이시겠지만요, page title, meta description 요 두 가지가 있는데 이건 듣도 보도 못한 거잖아요. 보여드릴게요. Page title이라는 얘기는요, 상품명을 뜻하는 건데요. 아니, 상품명은 도대체 어디서 얼마나 노출이 되는 거야 라고 하는데 조금 상단에 노출됩니다. 저 화살표 보이시죠? 우리 왜 익스플로러나 크롬이나 네이버나 이런 것들 열어보시면 저 위쪽, 제일 위쪽에 있는 요 자리, 여기에 저희 제품이 보이게 될 거예요. Page title을 넣으시면요. 그 다음 meta description, 상품 소개? 약간 요 정도로 느껴지거든요. 잠깐만, 소개를 여태까지 다 했는데 무슨 소개를 또 하느냐. 요거 같은 경우는 검색 엔진 로봇이 다니면서 검색을 하게 되는 내용인데 노출이 되진 않아요. 대신 그 내부 단에서 어떤 검색을 할 때 사용이 되는 거죠. 다음 노출 채널입니다. 녹색 버튼 많이 보이시죠? 녹색 버튼 많이 보일 때는 가급적 손대지 말고 지나가는 게 제일 좋다 그랬죠? 손대지 말고 지나가시면 돼요. 또 나왔어요. 스마트 스토어, 네이버쇼핑. 다른 곳이에요. 스마트 스토어는요, 저희 개인 샵인 거고요. 네이버 쇼핑은 어떤 장터를 뜻하는 거예요. 어떤 그 장터에 저희 제품을 출시하는 거죠. 그러니까 저희 개인 샵과 네이버 쇼핑은 조금 다른 개념이에요. 자, 노출 채널을 설정하실 때 스마트 스토어 전용 상품명이라는 게 있습니다. 아니, 상품명 이미 다 정했는데 무슨, 아까 전에 처음에 상품명 6.7cm 키높이 상품이라고 정했는데 그 다음에 모델명이라고 해서 NH100이라고 또 적으랬더니 갑자기 또 스마트 스토어 전용 상품명을 쓰래요. 달라요. 기능들이 다 달라요. 우리 상품은 고객에게 노출되는 거, NH100 이건 우리 제품을, 우리 모델명을 우리가 관리하기 위한 거고요. 스마트 스토어 전용 상품명은 언제? 쇼핑 윈도우를 가지고 계실 때만 하는 거예요. 쇼핑 윈도우가 뭐냐? 스마트 스토어 말고요. 여러분들 밖에 오프라인에 매장을 가지고 있어서 실제로 오프라인에 간판을 가지고 있는 업체들만 쇼핑 윈도우에 들어갈 수 있거든요. 쇼핑 윈도우에 들어가는 경우에는 전용 상품을 쓸 수 있어요. 그런 경우에 보세요. 예를 들어 드리기 쉽게 적으려고 타미 힐피거 유아용 신상 청바지, 이건 우리 상품명이에요. 타미 힐피거라는 제품인 거죠. 근데 쇼핑 윈도우에는 이렇게 노출해 놨습니다. 해외 직구 토미 유아용 청바지. 같은 말인데 좀 다르죠. 자신들이 원해서 이렇게 바꾼 거예요.
이렇게 바꾸면 뭐가 좋은데요? 똑같이 계속 통일하는 게 좋지 않아요? 다를 수 있는데요. 검색은 각각 되기 때문에 따지고 보면 우리는 검색어가 두 개가 더 생긴 거죠. 이것도 이거대로 검색되고 저것도 검색되고. 지금 우리가 하고 있는 거의 대부분의 모든 행동들은 단순히 상품 등록에서 끝나는 게 아니라 상품 등록 후에 노출까지도 고려한 내용들을 말씀드리고 있는 거예요. 정리 한번 다시 할게요. 요거 세 가지. 쇼핑 윈도우, 스마트 스토어, 네이버쇼핑 다 다른 겁니다. 네이버 쇼핑이라는 곳에 오프라인 매장을 가지고 있으면서 네이버 쇼핑에 들어오는 분들은 쇼핑 윈도우에서도 노시는 거고요. 스마트 스토어는 저희 개인 샵을 뜻하는 거예요. 그래서 네이버 쇼핑은 장터를 뜻하는 거고요. 다 다른 곳들이에요. 상품 정보 검색 품질 체크 다 왔다는 얘기인 거죠. 다 제대로 하셨는지 체크 한번 해봅시다 하는데 어라? 이거 하나 잘못됐네요. 지금 색깔이 정확하게 보이실지 모르겠지만 네이버는 잘못되면 주황색을 나타낸다고 했죠. 주황색으로 뭔가 잘못됐어요. 이건 돌아가서 체크를 해보셔야 돼요. 다시 체크해 보셔가지고 누르시면 그리고 갈 수 있거든요. 그리고 가서 체크하셔서 뭔가 잘못됐으면 다시 돌아오세요. 상품명이 잘못됐어요. 그러면 누르면 가나요? 안 갑니다. 상품명이 있는 곳으로 스크롤 막 올리셔가지고 아까 전에 우리 처음 시작할 때요, 이거 다 적을 거예요 라고 했죠. 이게 스크롤을 내리면서 계속 내려가는 거거든요. 스크롤을 올리셔가지고 잘못된 걸 고치셔야 돼요. 고치고 난 후에 확인을 하시는 거죠. 여기에 주황색이 하나도 안 보일 때 확인을 누르시고 나면 드디어 여러분들이 원했던 상품이 저장이 완료되었습니다. 여기까지가 상품 등록인 거죠. 상품이 등록됐으니까 한번 보러 갈까요? 상품 보러 가보겠습니다. 이건 상품이 아니에요. 우리 메인 페이지예요. 상품 하나 있는 메인 페이지 안에 제품을 클릭해 보시면 그 제품 안으로 들어가겠죠. 그 제품의 상세 페이지가 쭈루룩 보일 거고요. 우리 샵에는 상품이 하나 등록되었습니다. 여기까지가 상품 등록입니다.